자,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오늘 이 차는 좀 크죠? 이 mercedes 벤츠에서 나오는 스프린터라는 어, 트럭, 승합차, 뭐 아무튼 상용차예요. 상용차를 우리나라에서 와이즈오토라는 곳에서 mercedes 벤츠 상용차하고 계약을 해서 코치 빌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차를 어, 튜닝해서 판매하는 그런 것이죠. 이게 미국에는 스타크래프트라는 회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스타크래프트 밴이라는 거를 이제 어, 쉐보레의 트럭 같은 이 승합차를 가져다가 고급스러운 밴으로 탈바꿈해서 우리나라에서 연예인들이 타서 많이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 차 역시 국내에서 와이즈오토가 그런 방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는 이 벤츠 스프린터를 가져와서 만든 와이즈오토의 어, 기본형 중에 바로 이 단계예요. 가져온 그 차는 뭐 육천팔백만 원 정도 하고요. 부가세 별도로. 이 차는 안에 시트와 높이를 좀 조절하고 이런 한국에 맞는 튜닝을 해서 약간 그보다 좀 더 비싼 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름은 유로코치고요. 비즈니스라는 트림이에요. 엄청나게 큰, 예, 상용차에 들어가는 벤츠 마크가 있는데요. 어, 이런 마크들을 보고 여기 또 발판도 있는 걸로 봐서는 이 차는 굉장히 골고루 쓰겠구나, 상업용으로 쓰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어, 굉장히 높죠. 차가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이 높이가 어, 업체에서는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 미만, 그러니까 이 점 삼, 이천삼백 몇십 정도 되는, 어, 높이인데, 그 정도의 지하주차장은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이 점 삼 미터를 제가 아파트에서 이제 살짝 실험을 해봤는데 위에 있는 안테나는 살짝 걸리는 정도였고 천장에 닿을까봐 더 들어가지 못했어요. 어, 그래서 이 차의 장점은 그동안 지하의 주차장에 들어가지 못했던, 어, 차를 좀 더 높이를 낮춰서 들어가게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지은 아파트라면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가 되겠고요. 이 차 앞바퀴하고 뒷바퀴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휠베이스죠. 축간 거리. 여기서부터 둘, 셋, 넷, 다섯 발자국, 거의 다섯 발자국 가까이 되는데요. 이 정도 되는 거는 이게 삼천육백이 넘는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삼 점 육 미터가 넘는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서 엄청나게 큰 차예요. 실제로 이 차는 주차장에 세우면은 한 여기까지는 주차장 안에, 선 안에 들어가는데 어지간한 주차장들은 이만큼씩 삐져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높이는 해결했지만 우리나라 주차장, 승용차를 대는 주차장 실정에는 약간 길이는 삐져나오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거는 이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열면은 여기에 주유구가 있어요. 여기 주유구가 이렇게 주유구가 있어서 여기서 경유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뒤쪽을 보시면은 이 차가 정말, 음, 어떻게 생겼나, 이건 정말 승합에 가깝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 스프린터라고 벤츠에 그대로 이름이 쓰여 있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넓은 커다란 문이 있어요. 양쪽으로 열리는 이런 문을 딱 열면은 네, 바로 실내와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 실내에는 지금 이렇게, 어, 몇 개의 시트들, 네, 이거 끝까지 밀면 딱 고정이 되네요. 어, 시트들을 넣어놨는데 이거는 이 와이즈오토에서 한국에서 와서 튜닝을 한 거고요. 여기 있는 이 바닥 역시 튜닝을 해서 새로 깔은 겁니다. 그리고 요 위에 보면은 이게 팬이 있는데 이게 에어컨이거든요. 원래 기본형 스프린터는 에어컨이 천장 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장에서 좀 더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하주차장엔 이 점 사 미터 기준에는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 들여와서 에어컨을 실내로 밑으로 당기고 그 밑에 위아래 튜닝을 한 것이 이 차의 특징입니다. 자, 이 차를 보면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밑에 발판이 있어요. 이것도 역시 한국에 와서 붙인 건데 최대 하중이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그래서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 남성, 아, 뚱뚱이들이 한 세 명 정도 올라가도 괜찮은 정도겠죠. 그리고 한쪽에만 이렇게 문이 있는데 문짝이 굉장히 커요. 옆으로 한 백오십, 백육십 정도 되는 문짝인데 이렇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열고 나면은 그 사이에 발판이 내려왔죠. 발판 내려오면서 되게 넓은 공간이 딱 펼쳐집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런 밴들 중에 이렇게 큰 문이 나오는 차는 없을 거예요. 스타렉스도 이렇게 크진 않고요. 뭐 쏠라티 같은 차가 있긴 하지만 그 차는 이거보다 너무 높아서, 어, 좀 차이가 있으니까 좀 제외를 하면은요, 뭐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발판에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는 발판이 자동으로 나오고요. 이 발판은 안전을 위해서 여기에 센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있거나 보도블럭이 있을 경우에는 나오다가 멈춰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실제로 이 보도블럭 아래로 사람이 내려와 있다가 차가 바짝 서게 되면은 이 발판이 밀고 나와서 다리를 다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실내를 이렇게 들어와서 저는 서 있을 수가 없는데, 어, 키가 한 뭐 백육십 정도, 백육십 대 정도 된다면은 여기에 서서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가 되겠고요. 아, 이 차의 실내는 십일 인승으로 되어 있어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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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시트를 조작하거나 움직이지 않아도 맨 뒷자리까지 탑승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도 실내에 탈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편리한 뭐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자, 탔으니까 뒷문을 일단 닫아보고, 자, 문을 닫았고요. 이, 음, 문 닫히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문을 딱 닫고 나면은 실내가 이렇게 딱 보이는데, 아, 고급세, 고급되거나 세련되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은 없어요. 어, 아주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정면에 보면 내비게이션이 있고 그 밑에는 공조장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 열선, 그 다음에 뭐 비상등 이런 버튼들이 몇 가지가 있고요. 공조장치는 굉장히 단순한 구조로 생겨서 이렇게 그냥 돌리는 겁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오토가 아니에요. 오토 기능이 없고 외기 차단 버튼 정도가 있고요. 이 돌리는 버튼은 어, 공기가 위로 가냐, 바람이 앞으로 가냐, 밑으로 가냐, 이거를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여기는 고속도로 통행권 같은 카드를 꽂을 수 있는 홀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열선이 삼 단계로 작동하게 돼 있고, 어, 특징적인 거는 이 차는, 어, 좌우측에, 어, 따라오는 차들, 차선, 다른 차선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감지해주는, 어, 측방 경보 장치를 여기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추돌 경보 장치도 갖고 있어요. 그걸 다만 경보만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버튼들로는 이 뒤쪽에, 어, 공조장치를 따로 사용을 하니까 그 공조장치에 관한 버튼들이 있고요. 그리고 저 커다란 문을 열고 닫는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뒷좌석의 에어컨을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뒷좌석 에어컨을 자동이냐, 뭐 어떻게 온도 조절, 이런 공조장치가 따로 뒤에는 별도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어, 시가잭 하나하고 에이치디엠아이 버튼이 하나가 들어있어서 여기는 이 중간에 있는 커다란 스크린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도 시가잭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자동차용 휴대폰 충전기를 사용하면은 뭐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이거는 이렇게 수납이 되거든요. 수납이 돼서 깔끔하게 있다가 여기서 컵홀더가 필요할 경우엔 꺼내서 컵을 한 개, 두 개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기어 레버가 여기 있는데 이거는 아주 단순한 형태예요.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일 단, 이 단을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파킹에 내려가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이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렇게 당기는 걸로 꼭 당겨야 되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제 의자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죠. 이게 뭐 에어 서스펜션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고요. 이 좌석에 앉았을 때 굴러가면은 참 운전자는 떨림을 좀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네요. 어, 실제로 타보면은 이게 은근히 나름 적응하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하고 계기판은 정말 약간 좀 오래된 스타일이긴 하지만 뭐 그냥 실용적으로 생각하면 이 정도면 쓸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고요. 전반적으로는 고급 재질을 사용한 차는 아니에요. 이 앞에 수납함이나 이런 것들도 고급 재질은 아니지만 이 차는 이 와이지오토에서 튜닝하는 가장 기본 모델이라는 거를 생각하면은 이제 앞으로 튜닝할 거리가 무궁무진하게 많은 것입니다. 위를 살펴보면은 여기에 큰 선 바이저가 하나 있고요. 그 위에 선반이 있습니다. 이 왼쪽 오른쪽 모두 다 이렇게 선반이 있어서 이거는 보통 대형 트럭 같은 데 볼 수 있는 그런 선반, 혹은 경차에는 레이에 들어있죠. 그런 데서 볼 수 있는 건데 지금 여기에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앞에도 이렇게 커다란 수납함이 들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을 살펴보면 이 열 시트 전부 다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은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많진 않고 어느 정도, 이 정도 각도가 조절이 됩니다. 이 시트는 와이지오토에서 한국에서 다 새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시트는 나사 네 개만 풀면은 여기 밑에 있는 레일에, 레일을 어디에도 끼울 수가 있게 이렇게 앞뒤 간격도 조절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지금 기본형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카시트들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 카시트를 얹어 놨는데 이 애기들을 태우려면은 이 아이소픽스 기능은 없어서 안전벨트를 이용해서 카시트를 장착하면 됩니다. 여기 손잡이도 있고 발받침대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간이 테이블도 있어요. 이 좌석은 여기 뒷열에만 이렇게 간이 테이블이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어디 여행 갈 때는 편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독립적으로 각각 한 개의 시트를 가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이 뭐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삼 열, 이제 사 열로 넘어가 보면은, 어, 이 사 열에 들어와 보면은 여기는 이렇게 조명들이 있죠. 이 사 열에 보면은 똑같은 시트들이 있는데 가운데를 비워놨어요. 다만 레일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시트를 이렇게 옮겨도 되지만 뭐 넓게 편하게 앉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 사-, 마지막 줄까지도 사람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게 돼 있고요. 좌우에 살펴보면은 이렇게 조명등, 무드등이 들어있고 유에스비 차저가 있습니다. 어, 이 유에스비 차저는 거의 벽마다 지금 다 설치가 돼 있어서 탑승한 여러 사람들이 여기다가 휴대폰 충전 같은 걸 편리하게 할 수 있게 돼 있네요. 마지막 줄 의자까지 앉고 나면은 트렁크 공간이 그다지 넘치, 넓진 않은데 뭐 그래도 어지간한 짐들은 넣을 수 있고, 여기 이 차는 승합차이기 때문에 각각의 승객들이 필요한 짐들을 뭐 적당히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은 뭐 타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이런 위에나 이런 재질들이 그다지 이렇게 고급스러운 재질을 쓰지 않았는데 여기 갑자기 한국에서 만든 이, 어, 에어컨 박스 공조에 오면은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가죠. 그래서 와이지오토는 여기다 다른 밴들에는 좀 더 튜닝을 하면 이런 스웨이드 재질 혹은 가죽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해서 실내를 고급스럽게 바꿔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차를 타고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시 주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차는 브이식스 삼 점 영 엔진을 가지고 있어서 벤츠의 모든 그 삼 점 영 디젤을 사용하는 데에서 사용하는 그 엔진들을 넣었고요. 그리고 변속기는 칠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 있습니다. 이 삼 점 영 디젤 엔진 브이식스하고 칠 단 자동 변속기 조합은 굉장히 오래되기도 했고 좋기도 하죠. 많은 곳에 쓰이기도 했고요. 그만큼 내구성이 입증된 단단한 것이라는, 어, 얘기가 되겠고요. 이 차에도 여러 가지 버전들이 있지만 한국에는 이 벤츠 스프린터 삼일구라고 하는, 어, 이 디젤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엔진의 특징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정말 부들부들하게, 어, 굴러가서 그냥 쭉 밟으면은 스르르 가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어, 차체가 삼 점 오 톤 정도 되는데 이 큰 부담 없이 이거를 밀고 나가고 있어요. 가속도, 어, 평상시에 이런 곳에서 가속을 쭉 밟아보면은, 어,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달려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으라면 그래서 powertrain, 엔진하고 변속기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 공간 활용성, 이런 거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앉아서 이렇게 운전을 해보면은 처음에 한 삼십 분 정도는 아, 정말 차가 커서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을 잠깐 하다가도 실제로 도로를 한 삼십 분 달려보면은 음, 그다지 에스유브이 좀 큰 거 탔을 때하고 비슷한 느낌으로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옆에 버스하고도 보면은 비슷한 높이거든요. 어지간한 버스의 이제 운전석 높이하고 비슷한 높이, 눈높이를 갖고 있어서 이 정도 높이면은 승용차 에스유브이들 다 위에서 내려다 볼 수 있는 높이라서 운전하는데 넓은 시야를 가지고 오히려 편하게 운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달려가 보면은 굉장히 가속을 시원하게 할 수 있어요. 어, 이 정도. 네. 편하고 즐겁고 시원하게 쭉 가속하는 느낌이 좋고요. 어, 차가 정차하면은 엔진을 자동으로 꺼주는데요. 지금 겨울철이라서 온도에 따라서 꺼졌다 말았다 하는, 아, 지금 또 꺼졌네요. 이렇게 엔진이 꺼지면서, 어, 기름을 아낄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잠깐 사이 실내를 살펴보면 여기 이렇게 돌리는 키가 있죠. 이게 벤츠의 진짜 옛날, 어, 진짜 옛날은 아니죠. 한 전전세대 정도에 사용하던 그런 것들인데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면은 빈 버튼들이 많이 있어요. 그만큼 이 차는 뭔가 더 붙일 것, 튜닝할 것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고요. 해외에 보면은 이 차를 가지고 여러 가지 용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캠핑카로 만든다거나 혹은 우리나라의 그 일일구 구급차도 이 차인 경우가 많이 있죠. 이 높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비들을 설치하기 용이해서 그렇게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은 이 차는 되게 굉장히 많은 활용성을 갖고 있는 차인데, 어, 굉장히 높아서 우리나라의 실내 주차장에 들어갈 수 없는 한계 때문에 일반적으로 보급은 좀 되지 않았었죠. 자, 이 차는 백십 킬로미터에 limit이 걸려 있어요. 십일 인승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법규상 그렇게 돼 있는 거고요. 어, limit이 걸려서 더 밟아도 나가지 않는 거를 이제 고속도로에서 확인은 했는데, 이 계기판상에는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나와 있긴 합니다. 아, 좀 그렇게 달리면 되게 불안하고 힘들 것 같긴 해요. 그렇게 달리는 차는 아니니까 뭐 일단 앉은 자세에서는 footrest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 보통의 그 트럭 같은 느낌은 거의 받을 수가 없어요. 사실 트럭 같은 차가 운전석은 정말 편하거든요. 자, 이렇게 시내에서도 뭐 그다지 차선 변경이나 이런 거는 어렵지가 않네요. 이게 운전해 보면 머리만 움직이면 나머지는 따라가는 게 자동차의 이 특성인데, 이 차 역시 뭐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뒤로 후진으로 주차할 때에도 바퀴하고 그 나머지 간격이, 어, 법규상 맞춰져 있는 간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차가 뒤로 넘어가도 뭐 어디 부딪힌다거나 이런 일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뭐 일상생활에서 그다지 큰 지장은 뭐 못 느낄 수도 있고요. 어, 편리하게 이렇게 뭐 생각보다 큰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되는 그런 정도입니다. 저는 이 차를 타고 저희 아이들과 저희 사촌들과 아주 가까운 뭐 한 시간 안 걸리는 곳에 이제 잠깐 다녀왔는데,
할 거야. 야, 물고기 이제 한번 먹어봐라.
아이들끼리 모여 있으니까 재밌게 뭐 노래 부르면서 가는 모습도 볼 수 있었고요. 마치 무슨 유치원 버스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기도 했었는데, 어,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 대로 움직이면서 서로 주소 공유하고 내비게이션 찍어주고 뭐 이러는 것보다는 한 대에 그냥 다 같이 타서 다 같이 탔다 다 같이 내리고 타고 가면서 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한 장점이었던 것 같네요. 가격이, 어, 사실상 부가세를 제외하면은 육천팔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벤츠의 E클래스라든가 뭐 이런 세단 구입 가격이거든요. 그리고 어지간한, 어, 수입 에스유브이, 중형 에스유브이 가격이기 때문에, 어, 이거를 여럿이 어딘가를 다니겠다라는 용도로 생각을 한다면은, 어, 괜찮은 대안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벤츠의 스프린터를 개조한 와이지오토의 유로코치를 타봤고요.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은 이보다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든 뒤에 리무진 좌석이 있는 고급 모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차는 뭐 일억이 넘는 가격인데 의외로 굉장히 많은 수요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어, 기대를 해보고요. 오늘 이 차와 그 차를 비교해보는 뭐 과정도 저희가 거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